말씀 마가복음 16장 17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방언은 성경적으로 예수님의 약속이자 성령의 역사로 시작된 은사입니다. 방언의 시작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대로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나 방언에 대한 약속은 이미 예수님께서 먼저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새 방언을 말하는 표적이 나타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이 나타나는 것은 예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방언의 시작 단계.